오늘은 수요 강의 시간입니다. 사무엘하 19장 40절로 20장 2절 말씀까지 본문으로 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왕이 길갈로 건너오고 김함도 함께 건너오니 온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나 왕과 함께 건너니라. 온 이스라엘 사람이 왕께 나와 왕께 아뢰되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과 왕의 집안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였나이까 하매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친인 까닭이라. 너희가 어찌 이 일에 대하여 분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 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있느냐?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열 몫을 가졌으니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더욱 관계가 있거늘 너희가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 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르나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에 따르니라. 아멘. 오늘 이제 사무엘하 말씀을 같이 나누는데 오늘 이 본문의 시점상으로 볼 때 두 개의 시점이 공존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19장 말씀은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환궁하기 위하여서 요단을 건너는 그러한 시점에 발생한 일입니다. 요단을 건너는 시점에서, 그리고 20장은 다윗이 환궁이 이루어진 후에 그렇게 발생한 일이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점상으로는 구분되지만은 일들이 연결되어 일어났기에 함께 살펴보는 것이 좋겠다라고 해서 2장 2절 말씀까지 오늘 본문 말씀을 정했습니다. 여러분, 이 다윗은 자신을 지지하는 사람과 요단을 건넜죠. 그래서 그런데 요단을 건넌 후에 한바탕 소동이 일어났어요.
그게 뭐냐면 그 소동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유다 사람을 향하여서 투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다 지파를 제외한 나머지 지파들이죠. 그래서 이 투기하는 내용이 뭐냐? 다윗 왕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받아들인 일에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다 참여해야 하는데 왜 너희 유다 지파가 단독으로 행했느냐? 이걸 가지고서 이제 시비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환궁하는 일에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들은 이런 일에 멋지게 참여하고 싶었던 거죠. 그런데 왜냐하면은 이 다윗과 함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는 하나의 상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의 상징으로. 그래서 바로 이 참여하고 싶었던 거고요. 또 그래야 거기서 나오는 어떤 이익도 서로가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걸 보면은 권력을 세우는 일에 나서고자 하는 마음은 예나 지금이나 똑같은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폼나는 일을 유다 지파가 단독으로 해버렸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여러 지파가 화가 났습니다. 유다와 더불어서 언쟁을 벌이기 시작합니다. 화를 내는 이스라엘 지파를 향하여서 유다 지파는 우리가 이 일로 무슨 이익이 있는 줄 아느냐? 그거 아니다 하면서 막 핀잔을 주죠. 오늘 42절 말씀에 19장 42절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근데 이는 사실 전에 사울이 왕이 된 후에 베냐민 지파에게 특혜를 주었던 것을 은근히 비꼬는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거기에 포함시켜서 말함으로써 자기들은 어떤 이익을 바라고 한 게 아니라는 거죠. 종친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지파들은 자신들은 열이라고 얘기하죠. 43절 말씀에. 이것은 열 지파를 가리키는 말이면서 동시에 뭘 가리키느냐 하면은 자신들이 이스라엘의 더 많은 부분을 이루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 유다 지파 혼자서 할 게 아니라 자신들과 합의를 했어야 한다. 이게 바로 그들의 주장이죠. 이런 상황을 보면은 유다와 이스라엘 간의 갈등 양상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로 갈라지는 것은 이 다윗과 솔로몬 이후의 일이죠.
그래서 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즉위했을 때에 르호보암의 인격이 성숙하지 못함을 틈타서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10지파를 분리하여서 나라를 세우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본문 말씀에 보면은 그런 불씨가 이미 이 다윗 때부터 나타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갈등은 뿌리가 깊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갈등에서 알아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 첫째는 우선 이 갈등의 원인 제공자가 다윗이었다라고 한 점을 우리가 보아야 됩니다. 여러분 9절로 10절 말씀해 보니까 이스라엘 지파들이 모여가지고서 다윗의 환궁을 논의하는 것이 나옵니다. 9절과 10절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유다 지파보다는 다른 이스라엘 지파들이 먼저 이 문제를 논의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생각할 때 가만히 있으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서서 자신을 예루살렘으로 환궁하도록 그렇게 할 것 같았어요. 그런데 이게 싫었습니다. 다윗은 이왕이면은 자신의 지파가 나서 주기를 은근히 바랬던 거죠. 그래서 다윗은 몰래 이 예루살렘에 있는 사독과 아비아달 제사장에게 소식을 전하죠. 그래서 그들을 통하여서 유다 장로들에게 19절로 11절 말씀, 19장 11절 말씀에 보니까 그 얘기를 해요. 11절 말씀에 보니까요. 유다 왕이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되 너희는 유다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왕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의 왕을 왕궁으로 도로 모셔오자 하는 말이 왕께 들렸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궁으로 모시는 일에 나중이 되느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이 메시지는 뭐냐면은 유다 장로들의 가슴을 철렁 내려앉게 하는 그런 소식이었죠. 왕권 국가에서 왕이 섭섭함을 갖는 것은 작은 일이 아닙니다. 다윗도 이왕이면 자신의 종족이 자신을 위해서 헌신하는 것을 보고 싶어하는 것이 12절 말씀에 그대로 나타나지요. 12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내 형제요 내 골육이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오는 일에 나중이 되리요 하셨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 사람들은 다윗이 압살롬에 의해서 쫓겨날 때에 가만히 있던 자들이에요. 동조하던 자들이에요. 응? 여러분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던 자들 자체가 바로 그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다윗이 갈 때 다윗과 함께 동행하지 않았어요.
그런 자들에게 다윗은 환궁의 기회를 통하여서 일정 부분 감정의 정리를 하기를 바랬던 거예요. 그런데 자기 지파 사람들과 화해하지 않고는 이스라엘 전체를 통합하여 나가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미적이는 이들에게 기회를 줌으로써 과거의 과오를 벗어나서 새로운 관계로 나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다윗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생각을 못하고 있던 유다 장로들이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소식이었죠. 그러면서도 반가운 소식입니다. 기회를 주는 것이니까요. 그 더구나 다윗은 이제 치밀합니다. 아주 치밀하게 유다 장로들이 나서도록 독려할 사람이 누군지를 잘 알았어요. 그런데 누구냐? 아마사에게도 은밀히 메시지를 전했죠. 아마사에게 골육임을 강조하면서 이제 요압의 뒤를 이어서 군대 장관을 삼겠다. 이게 13절 말씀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아마사는 다윗의 조카이거든요. 요압도 그렇고요. 요압과 아마사는 사촌지간이에요. 그런데 아마사는 압살롬 반란 때에 압살롬 편에 참가하여서 군대 장관을 했던 그런 거죠. 그러니까 다윗은 이런 아마사에게 관용을 베풀면서 그를 따르는 유다 장로들을 독려하여서 자신이 그렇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일에 나서도록 그렇게 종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사의 움직임이 있다면 다른 장로들도 움직일 것인 것을 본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적중했습니다. 나머지 이스라엘 지파가 잠시 머뭇거리는 동안에 이들은 전격적으로 나서서 다윗을 호위하면서 바로 요단을 건너죠. 아주 폼나는 움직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로써 유다 지파는 다윗의 재추대 이후에 어느 정도 우선권을 갖고서 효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일어난 일을 전체적으로 종합해 보면은 여러분 놀랍게도요, 다윗이 핵심 부분에 서 있는 걸 우리가 보게 돼요. 다 왕이기 때문에 핵심 부분이라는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 지파보다도 뭐 앞서서 유다 지파로 하여금 공을 세우게 한 그러한 장본인이 바로 다윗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로 말미암아서 이스라엘 지파는 폼나는 일에서 배제됨으로 억울함을 토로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전체 맥락을 볼 때에 이스라엘 장로들이 유다 지파에게 항의하는 것은 어불성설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들은 다윗 재추대를 공을 세우고 싶어하는 마음만 있었을 뿐 실제로는 그런 역할을 하고 싶었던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어요. 응? 정말 다윗을 자신들의 왕으로 생각했다면 압살롬의 난이 일어났을 때 압살롬 편이 아닌 다윗 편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들이 오히려 압살롬의 정권을 잡은 것으로 여겨지자 압살롬을 왕으로 인정했던 자들이에요. 그래서 난처한 다윗에게 도움의 손길을 뻗은 사람들이 다윗의 최측근들과 오히려 이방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암몬 족속에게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와 로데발 사람 암미엘 아들 마길과 로글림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 뭐 이런 사람들, 이 17장에 보면은 이들의 이름이 쭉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들이 물품과 양식을 가지고 와서는 다윗의 사람들이 전열을 정비하도록 그렇게 힘을 북돋아 줍니다. 이걸 바탕으로 마하나임에서 진을 치고 압살롬을 제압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 눈치나 살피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다가 다윗이 압살롬을 제압하자 다윗 편에 서는 것이 살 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여겼던 거예요. 그러니 이들이 자신들의 왕의 요단강 도하에서 배제시킨 것에 대해서 억울하다고 하는 것은 그저 호들갑일 뿐입니다. 이게 그대로 증명되는 것은 오늘 또 다른 본문인 20장 1절로 4절 말씀에 잘 나타나 있어요. 여러분, 이런 사실을 우리가 보면서 어떠한 사람에게 지나치게 주목하는 거 우리가 참 주의해야 돼요. 그 좋은 신앙 인격을 따르는 것을 넘어서서 그를 신격화하거나 맹목적으로 따르는 맹신의 모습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이런 면이 일면 있습니다. 아무리 위대하더라도 실수가 있어요, 사람은. 그리고 그 실수를 비판하면서 우리의 그 전철을 밟지 않도록 해야 해요. 그런데 이런 비판 능력을 상실하고 맹신할 때에 성도의 영향력이 떨어지게 되는 것이에요. 요즘 기독교가 세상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하는 이유는 바로 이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정 목회자를 맹신함으로 인해서 건전한 비판 사역을 잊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인간의 뜻이 판을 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실망하는 거예요. 이런 모습이 상당 부분 요즘 나타나고 있어요. 저는 다윗이 끝까지 성군이 될 수 있는 이유는 그가 능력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이렇게 부족했던 자신의 모습을 늘 생각했던 사람이 다윗이에요. 그래서 그는 그저 하나님 앞에서 감사를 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런 모습이 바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서 유다와 이스라엘의 반복이 바로 이 다윗에게까지 거슬러 올라간다고 하는 사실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모두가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겸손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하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다윗이 연속하여 혼란을 맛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것은 베냐민 사람 비글리 아들 세바를 통해서 나타나는데 20장 1절 말씀에 보면은 바로 이 나발을 분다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군사적 행동이나 제의적 행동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세바는 군사를 일으켜서 다윗에게 대항하여 공교롭게도 이번에도 베냐민 사람이었어요. 사울 왕가의 몰락 이후에 베냐민 사람들은 다윗에게 전혀 적대적인 모습을 많이 드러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베냐민 사람 시므이와 세바는 다윗이 도망가는 처지일 때에 보이던 모습과 다윗이 다시 강성해졌을 때 보이는 모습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 18장 16절로부터 23절 말씀에 보면 그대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이 베냐민 사람들은 다윗이 강할 때는 이 기죽은 듯 하다가 다윗에게 무언가 약점이 보이면 고개를 들어요. 이번에 나팔을 불면서 군사적 반란을 일으킨 인물도 베냐민 사람입니다. 근데 그는 나발을 불면서 이르기를 뭐라고 얘기하냐? 20장 1절과 2절 말씀에 보니까 다윗과 나눌 분깃이 무엇이냐 라고 얘기합니다. 또 이새의 아들들에게서 받은 유산이 있느냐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로 각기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 얘기를 합니다. 이런 유다 지파와 이스라엘 지파의 갈등을 보면서 그 사이를 더욱 흔드는 거예요. 그래서 유다 지파는 몰라도 이스라엘 지파는 다윗에게서 멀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실제로 그의 말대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흩어져서 자기 지파에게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윗에 대한 충성심으로 나온 것이 아니라 실리를 챙기기 위해서 나왔을 뿐이에요. 세바는 바로 이런 틈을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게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우리의 틈을 노리는 자들은 어디서든지 나타납니다. 우리가 잘할 때는 기죽은 듯이 숨어 있지만은 우리에게서 작은 틈이 하나라도 보이기 시작하면 기가 막힌 듯이 그것을 찾아서 문제를 일으킵니다.
여러분, 다윗이 이스라엘과 유다 사이에서 균형 잡힌 모습을 제대로 갖지 못하자 세바라고 하는 자가 바로 그 부분을 노리고 있습니다. 달려들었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가능한 한 철저하게 살아야 됩니다. 성도가 모든 부분에서 완벽할 수는 없어요. 그럴 수 있는 존재는 전능하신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지만은 성도는 작은 틈을 허술하게 보여서는 안 됩니다. 베드로 사도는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라고 베드로전서 5장 8절 말씀에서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틈을 보이는 그러한 순간 우리는 사단의 밥이 되고 말아요. 안타깝게도 본인은 아니지만은 다윗은 이스라엘과 유다를 추스르지 못함으로 사단에게 빌미를 제공하는 역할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또 하나 세바 같은 인물이 나타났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왜냐하면은 그에 대해서 설명하는 말은 단 두 개인데, 하나는 뭐냐? 하나는 베냐민 사람이라는 것과 다른 하나는 불량배라고 하는 거죠. 베냐민 사람, 불량배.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떤 대단한 인물이 아니에요. 사회에 아해악을 끼치는 아주 악하고 부패한 인간, 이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런 인간이 반역을 했다면은 그건 아주 치밀한 계획에 의한 것일까요? 그렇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죠. 불량배인 이 사람은 늘 문제만 일으키던 자잖아요. 그런데 때마침 이스라엘과 유다 간의 불화가 이런 자에게 일정한 기회를 준 셈이 되어 버렸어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깨어있지 못하면 아주 하찮은 사람입니다. 사람이나 그 사건에 의해서 웃음거리가 된다고 하는 거, 우리가 이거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는 대단한 것에 대해서 철두철미하게 준비하지만은 작고 하찮은 것에 대해서는 별반 관심을 갖지 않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작고 하찮은 것에서 나타난다고 하는 거, 문제는 큰 것에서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완벽할 수는 없지만은 이런 작은 것에 의해서 무너지지 않도록 가능한 한 철저히 우리 자신을 하나님 은혜 위에 세워놓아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틈을 주지 않으면 사단도 어찌하지 못합니다. 그 불량자가 때마침 거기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도 방심하는 순간 그 불량한 자에 의해서 곤란해질 수 있다는 거 우리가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 이 본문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 감사, 그렇게 깨어있는 있을 거, 이걸 강조하고 있어요. 이 시대에 깨어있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사무엘하 말씀을 통하여서 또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완벽할 수는 없지만은 그러나 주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침의 역사는 있게 하여 주옵소서. 더욱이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인으로서 빛의 역할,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겠다라고 그렇게 이제 아버지 하나님 몸부림치며 노력하는 모습들이 저희들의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